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일교차가 커진 가을 영적 근육으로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시월 마지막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음 주일까지 각 마을별 블레싱 축제가 진행됩니다. 나 혼자 전도하기에 막막했다면 이번 블레싱을 기회 삼아 복음 전도 팔찌, 초대장, 마을 축제를 통해 친구들을 초대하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블레싱의 계절, 열매 맺는 계절이 되길 소망합니다. 일 년을 말씀으로 가정을 세우는 리딩 패밀리 컨텐츠가 어느덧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는 십일 화가 업로드되며 십일 화는 찬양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세워지는 지구촌의 모든 어린이들과 가정이 되길 소망하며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어린이 지구의 필수 교육인 큐티교실이 돌아오는 토요일인 십일월 사일에 진행됩니다. 신청은 오늘까지 현장과 온라인을 통해 가능합니다. 올해 마지막으로 진행되는 큐티교실이오니 아직 듣지 못한 어린이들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적 근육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된 지구촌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시월 마지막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